안녕하세요. 기술의 흥미로운 세계로 함께 떠나볼 시간입니다. 저희는 당신이 공유해주신 방대한 자료 속에서 가장 중요한 지식과 통찰력만을 쏙쏙 뽑아서 쉽고 명쾌하게 전달해드립니다. 오늘은 특별히 당신께서 궁금해하신 주제, 바로 에이치비엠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보내주신 HBM 개념 및 활용 가이드 발췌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요. HBM, 이게 대체 뭔지, 왜 갑자기 이렇게 중요한 기술로 떠올랐는지, 그리고 이게 또 인공지능, AI 같은 첨단 기술 발전이랑 어떤 관련이 있는지 한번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어, 에이아이나 반도체 기술 조금 낯설게 느껴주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가 옆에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핵심만 쏙쏙 재미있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HBM, 음, High Bandwidth Memory는요, 현재 기술 산업, 특히 AI 분야에 거의 심장 같은 역할을 하는 핵심 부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없으면 우리가 아는 그런 AI 혁신은 어쩌면 불가능했을지도 몰라요. 오늘 이 에이치비엠이라는 기술이 어떻게 세상에 나왔고, 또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 그리고 왜 지금 이렇게 막 뜨거운 감자가 됐는지 그 배경과 중요성을 최대한 알기 쉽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편안한 마음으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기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야겠죠. 자료에도 나와 있긴 한데 HBM, HBM 하잖아요. 도대체 이게 뭔가요? High Bandwidth Memory, 고대역폭 메모리. 이름은 뭔가 거창한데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물론입니다. 에이치비엠은 말씀하신 대로 High Bandwidth Memory, 그러니까 고대역폭 메모리의 약자예요. 여기서 핵심은 고대역폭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대역폭이라는 게 뭐냐면 데이터가 이동하는 통로의 넓이, 그러니까 어, 데이터 고속도로의 차선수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빠르실 겁니다.
아, 데이터 고속도로의 차선수요.
네, 차선이 많을수록 한 번에 더 많은 차가 슝슝 지나갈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대역폭이 넓을수록 짧은 시간에 훨씬 많은 데이터를 옮길 수가 있는 거죠. 에이치비엠은 바로 이 데이터 고속도로의 차선을 아주 많이, 뭐 엄청나게 확보한 특별한 메모리인 거예요. 컴퓨터의 핵심 부품인 GPU, 그래픽 처리 장치, 바로 옆에 딱 붙어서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를 아주 빠르게 주고받을 수 있도록 특수 설계된 그런 고성능 메모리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어하, 데이터 고속도로 차선이 엄청나게 넓은 메모리. 그렇게 생각하니까 훨씬 직관적이네요. 어, 근데 왜 이런 특별한 메모리가 필요하게 된 거예요? 기존에 쓰던 메모리로는 뭔가 좀 부족했던 건가요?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에이치비엠의 등장은 뭐랄까 필연적이었어요. 그 배경에는 메모리 병목이라는 아주 고질적인 문제가 딱 자리 잡고 있었죠.
공유해 주신 자료에도 언급되어 있듯이 이천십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컴퓨터 그래픽카드나 서버에는 주로 지디디알이라는 메모리가 사용됐어요. 그 당시 기준으로는 그래도 꽤 빠른 메모리였죠. 근데요, GPU, 그러니까 그래픽 처리 장치의 성능이 정말 눈부시게 막 발전하기 시작한 거예요. 게임 그래픽은 점점 현실 같아지고 과학기술 연산은 더 복잡해지고 특히 인공지능 연구가 활발해지면서 처리해야 할 데이터 양이 그야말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습니다. 문제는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다가 지피유가 필요할 때 건네주는 역할을 하는 메모리의 데이터 전송 속도가요, 이 괴물같이 강력해진 지피유의 처리 속도를 도저히 따라가지 못하게 된 겁니다.
잠깐만요. 그럼 지피유는 엄청난 속도로 계산할 준비가 다 됐는데 정작 계산할 재료, 그러니까 데이터가 너무 느리게 도착해서 지피유가 그냥 손 놓고 기다려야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다는 거네요. 마치 최고급 스포츠카 엔진을 달아놓고 연료 공급 파이프가 너무 좁아서 제 속도를 못 내는 것처럼요. 아, 이게 바로 메모리 병목 현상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아주 정확한 비유세요. 지피유는 더 많은 일을 더 빨리 처리할 수 있는데 메모리가 데이터를 제때 공급해주지 못하니까 GPU 성능이 발목 잡히는 정말 답답한 상황이 계속된 거죠. 이 메모리 병목 현상이 점점 심해지면서 시스템 전체 성능 향상에 아주 큰 걸림돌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 이대로는 안 된다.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고속 메모리가 필요하다. 이런 공감대가 형성이 된 거죠. 그래서 자료에 나온 것처럼 이천십삼 년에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에이엠디라는 두 회사가 손을 잡고 에이치비엠이라는 새로운 메모리 규격을 세상에 처음 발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년 뒤인 이천십오 년 에이엠디의 고성능 그래픽카드에 최초로 탑재되면서 에이치비엠의 시대가 열리게 된 거죠. 처음에는 주로 고성능 그래픽 처리를 위해서 개발됐지만 곧이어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만나면서 그 중요성이 폭발적으로 커지게 됩니다.
아, 처음엔 그래픽카드 때문에 시작된 거군요. 근데 지금은 AI 시대에 HBM 없으면 안 된다고들 하잖아요. 에이아이가 등장하면서 HBM 역할이 어떻게 달라진 건가요?
그게 결정적인 전환점이었죠. 역시 인공지능 AI 기술의 폭발적인 발전입니다. 특히 뭐 챗지피티 같은 거대 언어 모델 LLM, 아니면 뭐 놀라운 그림을 그려내는 이미지 생성 AI 같은 거 생각해 보시면 돼요. 이런 최신 AI 모델들은 학습 과정에서 정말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해야 하거든요. 수십, 수백 기가바이트, 때로는 테라바이트 단위의 데이터를 지피유가 끊임없이 읽고 쓰면서 학습을 진행해요. 이런 엄청난 규모의 AI 연산은 단순히 GPU 칩 자체 성능만 좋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 강력한 지피유한테 필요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끊임없이, 그것도 아주 빠른 속도로 공급해줄 수 있는 초고속 메모리가 반드시 뒷받침되어야 하거든요. 바로 여기서 에이치비엠의 그 넓은 데이터 고속도로가 진가를 발휘하는 거죠.
기존 지디디알 메모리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데이터 전송량을 에이치비엠이 가능하게 해주면서 복잡하고 거대한 AI 모델의 학습과 서비스, 즉 추론이 현실화될 수 있었던 겁니다. 비슷한 이유로 슈퍼컴퓨터 에이치피씨를 이용한 복잡한 과학 시뮬레이션이나 대규모 데이터 센터 운영에서도 에이치비엠은 이제 필수 불가결한 핵심 부품으로 완전히 자리 잡았습니다.
그렇군요. GPU 성능은 좋아지고 특히 에이아이가 요구하는 데이터 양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면서 기존 메모리로는 메모리 병목이 너무 심해졌고 이걸 해결해줄 초고속 데이터 공급책으로 에이치비엠이 딱 각광받게 된 거네요. 데이터가 폭주하는 AI 시대를 가능케 한 숨은 주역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정말 흥미롭습니다. 그럼 이 에이치비엠은 도대체 어떻게 생겼길래 기존 메모리랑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빠를 수 있는 건가요? 그 구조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네, 에이치비엠의 속도 비밀은 그 독특한 구조에 있습니다. 이것도 자료에 잘 설명되어 있는데 한번 풀어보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컴퓨터나 스마트폰에서 사용하는 메모리 칩, 디램이라고 하죠. 이건 보통 평평한 판, 그러니까 피씨비 기판 위에 옆으로 나란히 배치됩니다. 마치 단층짜리 상가 건물들이 길가에 쭉 늘어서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데이터가 드나드는 문, 아이오 핀이라고 하는데 그 개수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에이치비엠은 완전히 다른 방식을 택했습니다. 메모리 칩, 디램 die라고 부르는데요. 이걸 옆으로 펼쳐놓는 게 아니라 위로 착착 쌓아 올리는 겁니다.
위로 쌓는다고요?
네, 마치 아파트를 짓듯이 수직으로 층층이 쌓아 올리는 거죠. 쓰리디 적층? 이런 구조를 채택한 거예요. 이렇게 하면 같은 바닥 면적에 훨씬 더 많은 칩을 집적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높게 쌓아 올린 메모리 아파트 덩어리를요, 지피유라는 도심 속 핵심 시설 바로 옆에 아주 가깝게 딱 붙여서 짓는다는 겁니다. 물리적인 거리를 최대한 줄이는 거죠.
메모리 칩을 아파트처럼 쌓아 올리고 그걸 또 GPU 바로 옆에 붙인다? 와, 뭔가 획기적이긴 한데 그럼 그 지피유랑 쌓아 올린 메모리 덩어리는 어떻게 연결하는 거예요? 그냥 전선으로 연결하기에는 너무 복잡할 것 같은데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바로 여기서 HBM 구조의 또 다른 핵심 기술인 interposer가 등장합니다. Interposer는 아주 얇고 정밀한 회로가 그려진 특별한 중간 기판이에요. 실리콘으로 만들기도 하고 뭐 최근에는 다른 소재도 연구되고 있죠. 이 interposer라는 판 위에 GPU 칩이랑 여러 층으로 쌓인 HBM 칩 덩어리를 함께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interposer 내부에 설계된 수천 개의 미세한 배선, 이걸 microbump라고 하는데요. 이걸 통해서 지피유와 HBM 사이를 아주 짧고 넓게 연결하는 거죠.
비유하자면 interposer는 지피유와 에이치비엠만을 위한 전용 지하 고속도로망을 깔아주는 것과 같아요.
지하 고속도로요?
네. 일반 도로, 그러니까 피씨비 기판 배선을 이용하지 않고요. 최단 거리, 수많은 차선, 즉 데이터 경로를 가진 전용 도로를 통해서 둘 사이의 데이터가 막힘없이 오고 갈 수 있게 만드는 겁니다.
우와. 아파트처럼 쌓고 쓰리디 적층, GPU 옆에 바짝 붙이고 거기다 전용 지하 고속도로 interposer까지 깔아준다니 그야말로 데이터를 초고속으로 주고받기 위한 모든 기술을 집약한 그런 느낌인데요.
정확합니다. 그 결과가 바로 고대역폭입니다. 칩을 수직으로 쌓으면서 데이터가 드나드는 통로, 아이오라고 했죠. 그 개수를 기존 메모리 대비 수십 배 이상 늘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대역폭, bandwidth가 극적으로 넓어지는 효과입니다. 한 번에 훨씬 더 많은 양의 데이터를 지피유로 보내거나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게다가 interposer 덕분에 지피유와 메모리 사이의 물리적 거리가 밀리미터 단위로 극도로 짧아집니다. 데이터가 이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 이걸 지연 시간, latency라고 하는데요. 이게 줄어들고 이동에 필요한 에너지, 즉 전력 소모도 크게 감소하는 부가적인 장점까지 얻게 됩니다. 속도와 효율, 뭐랄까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는 혁신적인 설계인 셈이죠. 물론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다 보니까 제조 공정이 매우 어렵고 비용도 비싸라는 단점도 있습니다.
설명을 들으니까 이게 대단한 기술인 건 알겠는데 사실 에이아이나 반도체를 잘 모르는 입장에서는 여전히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확실하게 와닿을 수 있는 비유 같은 거 없을까요? 아까 마트 계산대 비유를 잠깐 해주셨는데 그걸 에이치비엠이랑 연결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 특히 저희 같은 AI 비전공자 청취자분들이 에이치비엠의 중요성을 실감하는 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비유를 통해서 에이치비엠의 역할을 다시 한번 명확히 해보죠. 자, 기존의 지디디알 같은 메모리를 사용하는 시스템을 동네 작은 마트라고 한번 상상해 봅시다. 계산대가 한 두세 개 정도밖에 없어요. 손님, 그러니까 처리해야 할 데이터죠. 손님이 조금만 몰려도 금방 계산대 앞에 긴 줄이 생기고 계산을 하려면 한참을 기다려야 합니다. 이때 계산원, 즉 지피유는 다음 손님, 데이터가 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잠시 쉬거나 아니면 아주 간단한 잔돈 정리 같은 그런 부수적인 일밖에 못해요. 즉, 계산원, 지피유가 아무리 손이 빠르더라도 물건, 데이터 공급이 느리면 전체 마트 시스템의 처리 속도는 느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바로 메모리 병목 상태입니다.
아, 네네.
반면에 HBM 시스템은 최첨단 시설을 갖춘 초대형 할인점과 같습니다. 계산대가 수십 개, 어쩌면 백 개 이상 쫙 늘어서 있어요.
그리고 각 계산대 바로 옆에는 계산해야 할 물건, 즉 데이터가 컨베이어 벨트를 통해서 산더미처럼 실시간으로 막 공급되고 있습니다.
와.
계산원은 손만 뻗으면 바로바로 물건을 가져와서 쉴 틈 없이 계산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기다리는 시간 없이 자신의 최대 능력치로 계속해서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특히 GPT 같은 거대 AI 모델을 학습시키는 상황을 이 비유에 한번 대입해보면 에이치비엠의 중요성이 더 명확해집니다. AI 학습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양의 물건, 즉 데이터를 계산원, 지피유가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해야 하거든요. 이때 에이치비엠은 마치 지치지 않고 물건을 실어 나르는 수백 대의 로봇팔처럼 방대한 데이터를 지피유에게 끊임없이 그리고 아주 빠르게 공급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에이치비엠이 없다면 아무리 뛰어난 계산원 지피유라도 물건 부족으로 일찍 문을 닫아야 할 겁니다. 그래서 현대 고성능 에이아이를 구현하는데 에이치비엠이 없어서는 안 될 핵심 기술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에이치비엠은 AI 시대의 숨은 공로자이자 앞서 설명드린 메모리 병목이라는 오랜 골칫거리를 해결한 결정적인 열쇠인 셈이죠.
와, 초대형 할인점 비유를 들으니까 정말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계산대 수, 즉 아이오 증가도 많고 물건 공급, 데이터 전송도 바로 옆에서 빠르게 이루어지니까 지피유가 멈추지 않고 일할 수 있다는 거군요. 이제 에이치비엠이 왜 AI 시대에 그렇게 중요하게 여겨지는지 확실히 감이 옵니다. 지피유가 제 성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날개를 달아주는 필수 파트너네요. 그럼 이 중요한 에이치비엠은 구체적으로 어떤 분야에서 가장 많이 활약하고 있나요?
네, 현재 에이치비엠의 가장 중요한 활약 무대는 단연 AI 학습 및 추론 서버입니다. 자료에서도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챗지피티와 같은 거대 언어 모델 엘엘엠이나 Stable Diffusion 같은 이미지 생성 모델을 훈련시키는 데는 막대한 양의 데이터와 연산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에이치비엠이 탑재된 고성능 AI 가속기, 주로 GPU 기반이죠, 이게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이렇게 훈련된 AI 모델을 실제 서비스에 적용해서 사용자의 질문에 답하거나, 이걸 추론이라고 합니다. 또는 그림을 생성해주는 서버에도 HBM 기반의 하드웨어가 필수적으로 사용됩니다. 빠른 응답 속도와 대규모 동시 접속 처리를 위해서죠.
어, 학습뿐만 아니라 실제 서비스에도 쓰이는군요.
그렇죠. 두 번째 주요 활용 분야는 슈퍼컴퓨터, HPC, High Performance Computing입니다. 뭐 신약 개발을 위한 분자 구조 시뮬레이션, 복잡한 유체역학 계산, 정밀한 기후변화 예측 모델링, 우주 탐사 데이터 분석 등등. 이런 초고성능 컴퓨팅이 필요한 과학기술 연구 분야에서는 계산 속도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방대한 데이터를 얼마나 빨리 처리할 수 있느냐입니다.
여기서도 에이치비엠의 고대역폭 성능이 크게 요구됩니다. 마지막으로 고성능 그래픽 카드에도 사용되긴 합니다. HBM 기술 자체가 처음에는 그래픽 성능 향상을 목표로 개발되었으니까요. 실제로 초기에는 최고 사양의 gaming 그래픽 카드에 에이치비엠이 탑재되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랬죠.
하지만 에이치비엠은 제조 비용이 비싸고 공정이 까다롭기 때문에 요즘은 일반 소비자용 gaming 카드보다는 주로 AI 연산, 전문가용 그래픽 작업, 데이터 센터 등에 사용되는 전문가용 또는 서버용 지피유에서 에이치비엠을 훨씬 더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실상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가 HBM 수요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주력 시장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결국 엄청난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해야 하는 AI 서버와 슈퍼컴퓨터가 에이치비엠의 가장 큰 고객인 셈이네요. 음, gaming보다는 이제 AI 쪽에서의 역할이 훨씬 커졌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워낙 뜨거운 분야이다 보니까 투자 관점에서 HBM 시장을 궁금해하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이 시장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에이치비엠은 현재 반도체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분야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시장은 아무나 쉽게 뛰어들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앞서 설명드린 쓰리디 적층이나 interposer 같은 기술들은 구현하기가 매우 까다로워서 기술 장벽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 세계 HBM 시장은 극소수의 기업이 주도하는 과점 형태를 띠고 있어요. 자료에 언급된 것처럼 한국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그리고 미국의 마이크론이라는 단 세 개의 메모리 반도체 기업이 사실상 전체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딱 세 곳이군요.
네, 특히 최근 몇 년간 AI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AI 칩 분야의 절대 강자인 엔비디아의 역할이 매우 중요해졌는데요. 이 엔비디아의 최신 AI 지피유에 어떤 회사의 에이치비엠이 탑재되느냐가 시장 점유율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현재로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엔비디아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서 에이치비엠쓰리 및 에이치비엠쓰리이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앞서 나가고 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물론 이 내용은 제공된 자료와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한 분석일 뿐 저희가 특정 기업을 지지하거나 편드는 입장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물론 삼성전자와 마이크론 역시 막대한 투자를 통해 기술 개발과 생산 능력 확충에 사활을 걸고 있어서 앞으로 이 삼 개 기업 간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 개 회사가 경쟁하는 첨단 기술의 최전선이군요. 기술 경쟁도 정말 숨가쁘게 진행될 것 같은데요. 에이치비엠도 계속해서 더 발전하고 있다면서요. 아까 세대 이야기가 나왔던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HBM 기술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멈추지 않고 계속 진화하고 있죠.
이천십오 년에 처음 상용화된 일 세대 에이치비엠을 시작으로 성능을 개선한 이 세대 에이치비엠 투, 그보다 더 빨라진 에이치비엠 투이, 그리고 현재 AI 서버 시장의 주력으로 자리 잡은 사 세대 에이치비엠 쓰리를 거쳐서요. 이제는 에이치비엠 쓰리의 성능을 더욱 끌어올린 에이치비엠 쓰리이 오 세대가 최신 AI 가속기에 탑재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업계에서는 이미 다음 세대인 에이치비엠 포 육 세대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벌써 에이치비엠 포요? 와.
네, 세대가 높아질수록 핵심 성능 지표인 데이터 전송 속도, 즉 대역폭이죠. 그리고 메모리 칩 하나에 저장할 수 있는 용량이 크게 향상됩니다. 예를 들어 현재 주력인 에이치비엠 쓰리이는 이전 세대인 에이치비엠 쓰리보다 이론적으로 속도와 용량이 약 일 점 오 배 정도 개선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이치비엠 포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데이터 처리 방식이나 지피유와의 연결 방식에도 변화를 줄 것으로 예상되어서요. 성능 향상폭이 더욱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AI 모델이 점점 더 복잡해지고 커지는 만큼 이를 뒷받침하기 위한 에이치비엠의 진화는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와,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기술이 발전하네요. 에이치비엠 쓰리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에이치비엠 포를 개발 중이라니. 하지만 이렇게 복잡하고 최첨단 기술이다 보니 장점만 있는 건 아닐 것 같아요. 혹시 HBM 기술과 관련해서 좀 주의 깊게 봐야 할 점이나 위험 요인 같은 것도 있을까요?
네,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에이치비엠의 화려한 성능 이면에는 간과할 수 없는 위험 요인이 있어요. 바로 수율, yield 문제입니다.
수율이요?
네, 수율이란 건 생산된 제품 중에서 양품, 그러니까 정상 제품의 비율을 의미합니다. 에이치비엠은 앞서 계속 강조했듯이 메모리 칩을 여러 층으로 정밀하게 쌓아 올리고 수천 개의 미세한 통로로 지피유와 연결하는 등 구조가 극도로 복잡하고 정교한 공정을 거치거든요. 머리카락보다 훨씬 얇은 회로를 다루고 미세한 오류 하나만 있어도 전체 칩이 불량이 될 수 있죠. 따라서 이 복잡한 에이치비엠을 안정적으로 높은 수율로 대량 생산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기술적 과제입니다. 만약 수율이 낮게 나오면 힘들게 만든 제품 상당수를 버려야 하니까 생산 비용이 급증하게 됩니다.
아, 그렇겠네요.
네, 이건 고스란히 기업의 수익성 악화로 이어지죠. 실제로 HBM 초기 세대에서는 낮은 수율 때문에 고생했던 사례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HBM 시장을 분석할 때는 단순히 어떤 기업이 더 빠른 에이치비엠을 개발했는지뿐만 아니라 그 제품을 얼마나 안정적으로 높은 수율로 양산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었는지도 함께 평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기술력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생산 안정성인 셈이죠.
하긴 아무리 설계가 뛰어나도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하면 소용이 없으니까요. 높은 기술 장벽만큼이나 생산 안정성이 수익과 직결되는 정말 어려운 기술이네요. 다각도로 살펴봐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에이치비엠에 대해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마무리하기 전에 오늘 논의에서 꼭 기억해야 할 핵심 용어들을 다시 한번 짚어보는 게 좋겠죠.
네, 좋습니다. 오늘 에이치비엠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핵심 키워드들을 간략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HBM, High Bandwidth Memory입니다. 지피유와 같은 고성능 프로세서 바로 옆에 탑재되어서 데이터 고속도로, 즉 대역폭을 극도로 넓혀 초고속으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특수 목적의 고성능 메모리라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네, 고대역폭 메모리. 둘째는 대역폭, bandwidth, 데이터가 이동하는 통로의 폭, 데이터 고속도로의 차선수에 비유했었죠. 에이치비엠은 이 대역폭이 매우 넓어서 한 번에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다는 것이 핵심적인 장점입니다. 특히 AI 시대에 중요하고요.
맞습니다. 셋째, interposer. GPU 칩과 HBM 칩 덩어리를 물리적으로 올려놓고 그 둘 사이를 수천 개의 미세 배선으로 연결해주는 중간 기판입니다. 지피유와 에이치비엠만을 위한 초고속 전용 도로나 터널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모리 병목, 프로세서, 뭐 씨피유나 GPU 같은 애들이죠. 얘들의 처리 속도는 매우 빠른데 메모리가 데이터를 충분히 빠르게 공급해주지 못해서 시스템 전체의 성능이 저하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에이치비엠은 바로 이 답답한 병목 현상을 해소하기 위해 탄생한 혁신적인 기술이라는 점. 이 네 가지 키워드만 확실히 기억하셔도 오늘 에이치비엠에 대한 핵심은 충분히 파악하신 겁니다. 오늘 저희는 에이치비엠이라는 어쩌면 조금은 생소했을 수도 있는 기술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봤습니다. 핵심을 요약하자면 에이치비엠은 메모리 칩을 아파트처럼 수직으로 쌓고 쓰리디 적층, GPU 바로 옆에 바짝 붙인 다음 근접 배치, 전용도로 interposer까지 깔아주는 혁신적인 구조를 통해 데이터 이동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인 기술입니다. 이를 통해 강력한 지피유가 메모리 병목 없이 제 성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게 함으로써 오늘날 우리가 경험하는 놀라운 AI 기술 발전과 고성능 컴퓨팅을 가능하게 하는 결정적인 열쇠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이죠.
네, 맞습니다. 당신께서 직접 AI 모델을 개발하거나 반도체 칩을 설계하는 엔지니어가 아니시더라도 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눈 에이치비엠과 같은 첨단 하드웨어 기술의 원리와 중요성을 이해하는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스마트폰의 AI 비서, 뭐 놀라운 그림을 그려주는 생성 AI 서비스, 나에게 딱 맞는 상품을 추천해주는 알고리즘 등등. 이 모든 눈부신 소프트웨어의 발전 뒤에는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처럼 복잡하고 정교한 하드웨어 기술, 즉 에이치비엠과 같은 부품들의 끊임없는 혁신이 반드시 뒷받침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AI 혁신은 단순히 똑똑한 코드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런 강력한 하드웨어가 있기에 가능하다는 점을요.
오늘 탐구를 마무리하며 이런 상상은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HBM 기술은 에이치비엠 쓰리를 넘어 에이치비엠 포, 에이치비엠 파이브로 계속 발전하면서 메모리 속도의 한계를 끊임없이 넓혀갈 것입니다. 만약 언젠가 메모리가 더 이상 시스템 성능의 발목을 잡는 병목이 아니라 오히려 씨피유나 GPU 같은 처리 장치가 그 속도를 따라가기 벅찰 정도로 압도적으로 빨라지는 시대가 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메모리가 성능의 제약이 아닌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주는 존재가 된다면 그때는 과연 어떤 새로운 형태의 컴퓨팅, 어떤 놀라운 기술들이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될까요? 미래를 상상해보는 즐거운 질문을 던져드리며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